네, 오늘은 놀라운 신, 신통력의 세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것을 처음, 처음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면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얘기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대 과학인 최첨단 과학인 퀸텀 물리학을 이용해서 이 말을 들어보면 뭐 틀린 말도 <laughs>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양자, 원자, 뭐 이렇게 작은 것들이 전부 생각에 의해서 움직이더라 이것, 이것이고, 사실 우리는 이렇게 물건들을 이렇게 뭐 딱딱한 물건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다 빛이라는 거 아닙니까? 다 빛이고 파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다 가능한 얘기일 수 있다는 것이니까 한번 재미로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clears throat> 호풍환우라는 게 있죠. 바람을 부르고 비를 부른다는 그런 건데요. 어, 중국에는 이제 왕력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제 그 기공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신통력을 잘 쓰는 사람으로 아주 유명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자기 제자들이 와가지고 수련을 한 다음에 집에 가야 되는데 소나기가 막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우산도 없이 왔잖아요. 올 때는 비가 안 왔으니까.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그래서 왕력평 선생을 쳐다보면서, 아유 선생님 어떻게 비 좀 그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그래 알았, 알았다 조금 기다려라 그러더니 안으로 들어가더라는 거야. 방에 들어가서 혼자서 뭔가를 수련을 하고 뭐 있는데, 어우 방 안에서 방광을 하는 거야. 빛이 비치는 거예요. 그러더니 잠시 지나니까 비가 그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얼른 비 그쳤을 때 빨리 집에 가자고 전부 다 이제 자기 집으로 갔는데, 자기 집 앞에 딱 들어서니까 비가 또 갑자기 또 소나기가 계속 쏟아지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호풍환우를 했다는 소리가 이제 많이 들리니까, 예, 당시에 이제 아시안 게임을 하게 됐는데 그때 비가 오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분 그 중국에서 뭐 그때 당시에 구름을 쏴가지고 구름을 뭘 뭐, 뭐 비가 안 오게 만들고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안 되게, 비를 안 오게 하는 신통력을 한번 해달라는 이제 정부의 중국 고위 간부의 지시를 받고서 이제 그거 한번 했고, 그래서 비가 안 오게 한 거는 뭐 이해가 가는데, 한 번은 이제 그 큰 산맥에 커다란 불이 났어요.
그러니까 그때 비가 오면 그 불 끄기가 아주 유리해지잖아요. 그래서 이 또 왕역평 선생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좀 비가 좀 내리게 해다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앉아서 계속 뭔가 수행을 수련을 하면서 신통력을 부렸는데 비가 폭포수처럼 쏟아져 가지고 그 산불이 다 꺼졌다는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 그래요. 하여튼 제가 본 책에 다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또 이 왕역평 선생님이 뭐 어떤 신통을 부렸냐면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 여러 명이 보고 있는 앞에서 저 태양을 흔들어 보겠다. 아니, 달을 흔들어 보겠다. 그 달이 이렇게 하면 달을 어떻게 흔듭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근데 달을 이 사람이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어떤 신통을 가하니까 달이 정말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 돌고 또 반대편으로도 돌고 그러더라는 겁니다. 그런 신통을 할 수 있었고, 태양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그 태양 주위로 이렇게 무지개가 세 개도 만들게, 만들기도 하고, 또 달을 없애기도 하고, 달이 또 더 밝게도 만들고, 이런 신통을 했다 그래요. 또한 에, 완전히 부서진 뼈 있잖아요. 그걸 완전히 정상으로 돌려서 바로 그 자리에서 서서 걸어가게도 만들고, 또 하늘 높이 날아가는 새를 떨어뜨릴 수도 있었고, 그리고 또 뭐 우리 무협지에서 많이 본 경신술, 공중을 날아가는 사람, 공중을 날아다니는 그런 신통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는 점멸수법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는 자신이 몸을 가진 상태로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런 경우가 실제로 몇 번 거의 있었다 그래요. 중국에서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실제로 제가 본 책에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음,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도사가 그 도, 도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중국에는. 그 도 제자들이 다 모이게 해서 어, 내가 이제 잠시 후에 갈 테니까 나를 위해서 염불을 해다오 해가 하면서 이제 그분들이 외우는 그런 경, 그 경을 계속 읽게 만들고, 그런 광 환경에서 이 사람 몸이 쫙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일 킬로미터 정도 아주 까만 점이 될 때까지 날아 올라가서 그냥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요. 사라져 버렸어요. 그렇게 하는 실제로 보는 사람들이 많았었으니까 그거 참 뭐라고 말할 수가 없죠. 물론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세 차례에 걸쳐 삼국유사에 보면 나오죠.
예, 여러분 아시나요? 그런 내용이 있었다는 거? 그 염불을 계속하던, 에, 이 종이었던, 종이었던 여자, 여자 계집종이었던 사람이 그렇게 했죠. 그래가지고 그 주인을 따라서 절에 가서 염불을 하는데, 종이니까 이제 법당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바깥에서 염불을 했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일을 안 하고 염불하는 걸 너무 즐기니까 일을 또 엄청나게 시켰다랍니다. 그래서 그걸 다 해야만 염불하러 올 수 있으니까 정말 몸을 던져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그 염, 결국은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다 그러죠. 어, 아가씨는 법당에 들어와서 염불하라 이런 소리가 들려서, 그런 소리 들었는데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종이고 뭘고 들어와서 같이 염불하자 그래서 안에서 염불한 지 일주일 만에 그 절, 절을 뚫고, 절을 뚫고 그대로 몸이 날아가서 그렇게 우화등선을 했어요. 아주 완전히 극락으로 가버렸죠. 그래서 그 일이 있은 다음에 그 절이 너무나 성스럽잖아요. 거, 거기 비가 와도 비가 안 새더라는 거예요, 거기는. 그래서 나중에 후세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거기를 금을 칠했었대요, 거기다. 지금은 물론 다 소실돼서 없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음, 강원도 고성의 건봉사라는 절에 만일염불회라는 게 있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스님들 서른두 분하고 제가 신도들 백, 천팔백이십 명, 그러니까 합쳐서 한 이, 이, 이천 명 정도가 참 장엄했을 것 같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자기들이 또 이 천도 대가지고 옷도 만들고 뭐 포장도 만들었겠죠. 아무래도 텐트 비슷하게. 그리고 뭐 식량도 대고 해가지고 염불을 했는데요. 한 삼십 년 정도 했을 때 만일이라는 게 에, 날짜로 치면 이십칠 년 오 개월 정도 됩니다. 근데 한 삼십 년 정도 했을 때 이제 어떤 이적이 일어났는데요. 거기 물이 아주 엄청나게 생겼다 그럽니다. 고성, 고성 건봉사에. 그때 그 남해아불타불이 반야용손을 가지고 와가지고 사람들을 태우고 뭐 그랬는데, 어떤 분들은 몸을 가진, 몸 있는 채로 그 아까 그 계집종처럼 그렇게 올라가고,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반야용손에 올라타서 바로 그냥 극락에 가고, 엄청나게 많은 분 사람들이 극락왕생을 했다는, 지금도 거기 가면 등공대라는 데가 있어요. 몸을 그대로 가지고, 어, 허공으로 올라갔다는 뜻으로 등공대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그 고성 건봉사 뒤에 가보면 탑이 있습니다. 그렇게 확실히 있었던 것이고, 뭐 여러분들 잘 아는 광덕, 어, 광덕과 그 이름이 뭔가 광덕과 그 두 스님이 또 그 산에서 토, 토굴 속에서 동굴 속에서 수련하다가 두 사람이 몸을 가진 채로 또 극락왕생을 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이나 있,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이 그 다음에 또 천년을 사는 고승도 있어요. 근데 천년을 살면서 계속 나타나가지고 그 천년을 살 때 그 몸을 가지고 사는 건지 뭐 그런 건 모르겠지만 나타나서 사람들한테 법문을 해가지고 깨달음을 얻게 만들어주고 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제가 늘 얘기했던 이팔백이라는 사람은 팔백 살을 살았기 때문에 이팔백이라는 별명이 있었고, 이름이 뭐냐 그러니까 니완이다. 그래서 이니완이라 그러고 그 사람이 가르쳐준 걸 여기다 집중하는 걸 가르쳐줬다 그래서 여기를 니완궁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거기다 집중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거죠. 니완궁이라고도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공을 이용해서 탐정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건 참 편리합니다. 뭐 우리는 일일이 한 공항에서 밀수하는 사람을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야 되지만 기공으로 <laughs> 탐정하는 사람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느, 어느 때 온다는 걸 직감적으로 딱 알아서 거기 딱 가서 그 사람을 만나서 딱 어디 있다 그러면 딱 찾을 수 있으니까. 완전 자동 시스템이죠. 완전 자동으로 이렇게 그런, 그런 것이 탐정, 기공 탐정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한 사람이 사실 많이 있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도 하여튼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걸 한 사람이 꽤 있었죠. 어떤 그 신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경찰서에서 늘 그 사람을 초빙에다가 어, 아주 미제 사건들을 해결한 예도 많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런 얘기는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렇게 수행이 높은 사람들은 방광을 한다는 게 특징이죠. 방광을 하는 얘기는 참 많잖아요. 아주 열심히 염불을 해가지고 염불을 하게 되면 부처님이 직접 나타나가지고 우리의 우리 내면 속에 있는 부처를 깨워서 부처님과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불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한테서도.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한 에너지를 모았기 때문에 그렇게 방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방광을 했다 하면 그분은 굉장히 경지가 높은 거죠. 말할 것도 없이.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열심히 수행과 수령, 수행하는 노력을 다 하면서 열심히 헌신적으로 하다 보면 그런 때가 오리라고 반드시 확신하고 해야 될 것입니다. 횡설수설했는데요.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